가상 공간에서 일어나는 상거래의 미래. 시청자분들의 구독은 제작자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영상이 기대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가상 공간에서 일어나는 상거래의 미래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디지털 기술의 발전과 함께 가상 공간에서의 상거래가 빠르게 변화하고 있습니다. 특히 코로나십구 팬데믹 이후 온라인과 가상 공간의 상거래는 더 이상 선택이 아닌 필수 요소가 되어가고 있죠. 오늘은 가상 공간에서의 상거래가 어떻게 발전하고 있으며 그 미래가 어떻게 전개될지 세 가지 관점에서 살펴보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영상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파트 일. 메타버스와 상거래의 융합. 새로운 디지털 시장의 등장. 가상 공간에서의 상거래의 미래를 이야기할 때 메타버스를 빼놓을 수 없습니다. 메타버스는 현실 세계와 유사한 가상 세계를 의미하며 사용자는 이 공간에서 자유롭게 상호작용하고 활동할 수 있습니다. 최근 몇 년간 메타버스 플랫폼이 급격히 발전하면서 이 가상 공간 내에서의 상거래 활동도 활발해지고 있습니다. 기업들은 가상 공간을 활용해 새로운 비즈니스 모델을 개발하고 있으며 특히 디지털 제품과 서비스의 판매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메타버스에서 사용되는 디지털 아바타, 의류나 가구 등은 사용자들이 가상 공간에서 자신을 표현하는 중요한 수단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가상 공간에서 자신을 꾸미는 것이 현실 세계와 마찬가지로 중요한 요소로 자리 잡고 있는 것입니다. 이로 인해 패션 기업들은 가상 의류를 판매하거나 한정판 디지털 제품을 출시하여 수익을 창출하고 있습니다. 메타버스 내의 부동산 거래도 흥미로운 부분입니다. 가상 공간 내의 부동산은 실제와 같은 의미를 지니며 사용자들은 가상 부동산을 구입하고 꾸미며 상호작용합니다. 이는 기업들에게도 새로운 기회를 제공합니다. 예를 들어 기업들은 메타버스 내에서 가상 매장을 열어 고객들에게 제품을 체험하게 하거나 가상 전시회를 통해 새로운 제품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변화는 상거래의 개념을 완전히 바꾸어 놓고 있습니다. 가상 공간 내의 거래는 더 이상 단순한 온라인 쇼핑이 아닌 사용자 경험 중심의 상호작용으로 진화하고 있습니다. 소비자는 단순히 제품을 구매하는 것을 넘어 가상 공간에서의 경험을 통해 브랜드와의 관계를 형성합니다. 이는 앞으로 기업들이 가상 공간에서의 고객 경험을 최적화하고 이를 통한 수익 창출에 집중해야 한다는 점을 시사합니다. 파트 이. 디지털 자산과 블록체인. 신뢰 기반 거래 혁신. 가상 공간에서의 상거래를 논할 때 디지털 자산과 블록체인 기술의 역할을 간과할 수 없습니다. 디지털 자산은 가상 공간에서 거래되는 모든 형태의 가치 있는 자산을 의미하며 블록체인은 이러한 자산의 신뢰성과 보안을 보장하는 핵심 기술입니다. 최근 몇 년간 비트코인과 같은 암호화폐뿐 아니라 엔에프티 같은 디지털 자산이 폭발적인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블록체인은 모든 거래를 투명하고 안전하게 기록하는 기술로 가상 공간에서 이루어지는 다양한 거래에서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를 통해 사용자들은 디지털 자산을 안전하게 소유하고 이를 신뢰할 수 있는 환경에서 거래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아티스트들은 엔에프티를 통해 자신의 작품을 디지털 형태로 판매하고 구매자는 블록체인을 통해 작품의 소유권을 보장받을 수 있습니다. 블록체인의 또 다른 장점은 중앙화된 권한 없이 거래를 진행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이는 사용자가 제삼자를 통하지 않고도 안전하게 자산을 관리하고 거래할 수 있도록 해줍니다. 또한 이러한 특성은 가상 공간 내에서 다양한 형태의 디지털 자산 거래를 활성화시키고 있으며 이는 향후 가상 공간에서의 상거래를 더욱 다양화하고 혁신적으로 만들 것입니다. 이와 같은 블록체인의 활용은 기업들에게도 새로운 기회를 제공합니다. 기업들은 블록체인을 통해 거래의 투명성을 높이고 고객에게 더 신뢰할 수 있는 경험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특정 제품의 생산 과정을 블록체인에 기록하여 소비자에게 제품의 출처와 품질에 대한 정보를 제공할 수 있습니다. 이는 특히 고급 제품이나 친환경 제품에서 효과적인 마케팅 전략이 될 수 있습니다. 파트 삼. 가상 공간에서의 고객 경험과 맞춤형 마케팅. 가상 공간에서의 상거래가 발전하면서 고객 경험이 상거래의 핵심 요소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기업들은 가상 공간 내에서의 사용자 경험을 개인화하고 고객에게 더 깊이 다가갈 수 있는 다양한 마케팅 전략을 펼치고 있습니다. 특히 빅데이터와 에이아이 기술을 활용한 맞춤형 마케팅이 그 중심에 있습니다. 예를 들어 기업들은 고객의 온라인 활동 데이터를 분석하여 개인 맞춤형 광고를 제공하거나 고객이 선호하는 제품을 추천하는 시스템을 구축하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제품 판매를 넘어서 고객과의 긴밀한 관계를 형성하고 충성 고객을 확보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또한 가상 공간에서의 고객 경험을 개선하기 위해 브이알과 에이알 기술을 적극적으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고객은 브이알 환경에서 제품을 직접 체험하거나 에이알 기술을 통해 가상의 제품을 자신의 공간에 배치해 볼 수 있습니다. 이는 고객의 제품에 대한 이해도를 높이고 실제 구매로 이어질 가능성을 크게 증가시킵니다. 예를 들어 가구를 판매하는 회사는 고객이 에이알을 통해 가구를 자신의 방에 배치해보게 함으로써 구매 결정을 쉽게 내릴 수 있도록 돕고 있습니다. 가상 공간에서의 상거래는 이제 경험 중심으로 변화하고 있으며 기업들은 고객의 취향과 행동을 분석하여 개인 맞춤형 경험을 제공하는 데 집중하고 있습니다. 이는 고객 만족도를 높이고 상거래의 전반적인 질을 개선하는 데 큰 기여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가상 공간에서 일어나는 상거래의 미래에 대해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메타버스와 상거래의 융합, 블록체인을 통한 디지털 자산의 안전한 거래, 그리고 맞춤형 마케팅을 통한 고객 경험 개선은 가상 공간에서의 상거래를 혁신적으로 변화시키고 있습니다. 이러한 변화를 통해 가상 공간에서의 비즈니스는 더욱 다채로워지고 새로운 기회를 창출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의 내용이 여러분께 큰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